자, 오늘의 드디어 마지막 편성. 로아는 근데 딱히 뭘 할 거라기보다는 제가 요새 바빠서 로아도 막 2, 3일에 한 번씩 하거든요. 자, 일단 제 소울이터는 1680까지 자랐고요. 마지막 방송했을 때가 몇이었지? 기억이 안 나. 너무 오래돼서. <laughs> 그때 만들었던 브레이커도 1660까지 올려줬어요, 이 친구. 올려줄 생각 없었거든요? 근데 저 원래 부캐 안 키운다 했잖아요. 진짜 저번에 로아온 때만 해도 나 부캐 안 키운다고 여홀라 나오면 키운다 했잖아요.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베히모스 할 때 너무 편한 거야. <laughs> 그래서 약간 진짜 이게 캐릭터마다 느낌이 엄청 다르구나를 뭔가 좀 확 느껴서 깨달아가지고, 그러니까 뭔가 약간 드디어 다른 캐릭터 키우는 맛을 좀 알아버렸달까, 처음으로. 그래서 60으로 올려주고, 이제 원래 그 예전부터 스토리 스익했다가 유기했던 기상술사를 1600으로 일단 만들어줬어. 귀속 재료를 모으려고. 얘를 올려줄기엔 지금 너무 가난해서 갑자기 예전에 만들어놓고 얘도 유기했던 홀라도, 아니 어차피 귀속 재료 모아놓을 거면은 얘도 홀라도 좀 궁금한데 60 세워놓자 해서 갑자기 그 쿠르잔 저기 남보 붙고 패스 딱 주고 60을 만들고 무려 어제 세팅했어. 어제 홀라. 그러니까 나는 약간 근데 그게 제일 큰 것 같아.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아, 나 부캐 절대 안 키운다고 맨날 소울이터만 하다가 부캐를 키우기 시작했다는 게 좀 큰 의미가 있달까? 아, 저랑 친구 돼 있으세요? <laughs> 홀라 거의 뭐 만들어 놓기만 하고 한 번도 안 했다가 그냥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어가지고, 아, 놀라셨어요? 갑자기 그냥 하고 싶었어, 갑자기. 근데 여기서 이제 1620으로 가는 건 너무 빡세가지고 주차 해놓자. 그래서 점핑권 주고 세팅만 해놨어요. 원데랩이랑? 아, 많이 컸죠. 그러니까 되게 막 진짜 맨날 맨날 하루도 안 빠지고 하지는 못했는데, 아, 이게 오히려 방송할 때보다 따로 방송 안 키고 하니까 빨리 키우게 되는 것 같아. 2막이요? 아까 2막 갈 거예요. 갈 건데, 아, 솔직히 말해서 진짜 너무 가기 싫어가지고 그 흐린 눈하고 계속 밀었거든요. 근데 2막 try 지금 다음 주 중에 가려고 하고 있어요. 강습 다니죠. 강습 다니고 내가 뭘 보여줄라 했지? 내실 정도? <laughs> 아, 지금 선마 하나만 더 나오면은 대항해 시대 그거 받을 수 있는데 하나가 안 나오네. 지금 그리고 이그네아 징표 이거, 아, 2막까지 가고 나서 보여줬어야 되는데. 이것도 이그네아 징표도 사실상 100이라고 볼 수 있죠. 2막 try 조만간 갈 거기 때문에. 선마 5개요? 갈망, 라일라이, 몬테, 주겹, 태초요. 미친. 정말 끔찍해. 아, 몬테랑 주겹은 괜찮아. 근데 나 라일라이랑 태초가 그렇게 싫어. 뭐 갈망은 그냥 없는 거라 치고 태초하는 거 봤어요?
나 비프도 있어. 근데 라일라 이번에 확률 올랐다고 알고 있는데? 아니 얼마 전에 라일라를 했는데 마지막에 상자를 깠다? 근데 갑자기 그 뭐 떴을 때 번개 치는 거 취악 취악 하는 거 있잖아. 번개 이펙트. 그게 딱 뜨는 거야. 그래서 미쳤다 졸업했다 했는데 그 무슨 그 조그만 그거 조각상 있잖아. 그거 이거 피냐타 젠장할 진짜 이거 나왔어. 개빡치게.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하나 또 얘기하고 싶은 게 파후 호감도 이거 진짜 좀 제가 방송을 키고 했었어야 됐는데 <laughs> 저도 하고 나서 좀 후회 많이 했습니다. 정말 재밌게 했고요. 아 근데 스토리가 왜냐면은 제가 솔직히 저 방송 안 할 때 다른 거 스토리나 퀘스트 할 때 사실 스킵충이에요. 방송 안 할 때는. 근데 파후 호감도캐는 뭐 되게 막 잘생겼대. 너무 막 잘 나왔대 다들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일 줄 몰랐어. 호감도캐 퀄리티가 이 정도일 줄 몰랐어. 그 제가 진짜 하면서 멈출 수 없어. 일단 멈출 수 없어. 졸라 재밌어서 멈출 수 없는데 와 이거 진짜 방송 키고 했었어야 되는데 방송 켰으면 내가 실리안 호감도 했을 때보다 더 큰 주접을 보여줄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아쉬웠어요. 진짜로. 안 그래도 제가 그 퀘스트 한 거 스크린샷 해가지고 유튜브 그 커뮤니티에 올렸잖아요. 근데 막, 아, 이걸 방송 없이 했다고? 막 하면서 파후 호감도캐는 언제 해주시나요? 막 이런 거 올라올 때마다 다시 할 수도 없고, 아, 이거 다시 못해? 나 한 번 더 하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. 진짜. 난 좀 놀랐어요. 이런 퀄리티로 나왔을 줄 몰랐어. 막 모델링부터 해서 그냥 그 연출 자체를 좀 작정하고 낸 느낌이 있었잖아. 지금 제가 아직 실리안의 칭호를 끼고 있는 거는 파후의 칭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끼고 있는 거고요. 저는 이미 실리안 별로 이제 그거 흥미 없어요. <laughs> 파후의 칭호 왜 안 주냐고. 파후. 그래서 아무튼 로아 키면은 이제 이런 거 저런 거 할 얘기가 많았어요. 내가 열심히 소울이탈 키워줬고 부캐도 키우기 시작했고 내실도 뭐 거의 내실은 뭐 졸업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<laughs> 세계수? 아, 세계수 쉬워요, 여러분. 뭐 그거랑 이것저것 파후 호감도는 진짜 제가 비방용으로 해서 정말 죄송하다고. 아, 정말 아 너무 아쉽다. 진짜 같이 했으면 진짜 재밌었을 건데. 녹화는 떴냐고요? 녹화도 안 했어. 녹화도 안 하고 하면서 하면서 느낌이 쎄한 거야. 와 이거 그래서 캡처만 졸라 했어. 그래서 그 캡처한 거를 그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렸던 거예요. Oh, shit!
오씨, 씨, 씨, 씨.
아!
따당하면 따당 시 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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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
아!
잡기.
아!
나이스. 잡기 잡기.
사람 살려.
1호.
아, 씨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모코코만 카운터 칠게요.
아!
모코코만. 땅 찍고 안으로.
진짜, 아!
낙사 조심. 아이고.
아, 미치겠다, 진짜.
자, 버러지 패턴 보이시고. 아이고, 오, 나이스!
비벼, 비벼. 됐다, 됐다.
아이고! 아이고!
와, 저게 발탄 갔던 게 1년 됐어? 근데 저는 그거는 좀 있어요. 제가 레이드를 잘 하지는 못하지만 지금도 발탄부터 순서대로 다 하긴 했다. 그거는 상당히 뿌듯합니다. 발탄, 비아, 쿠크, 아브, 일리아칸, 카멘. 물론 지금 하라면 못해요. 그러니까 제가 근데 요새 보니까 약간 로아 과도기 때 딱 좀 한 것 같은 느낌? 막 되게 딱 변할 때 딱 한 것 같은. 주격 가서 골드 먹고 선마 먹으면? 아, 나 골드 안 먹어도 되니까 선마 먹고 싶다. 방송 키고 했는데 선마 나오면 대박. 아, 근데 제가 소울이터 여러분 방송 키고 키웠을 때 진짜 운 좋았잖아요. 품질도 그렇고. 미친 브레이커 제가 부를 때 요새 금쪽이라고 부르거든요. 쉽지 않았어, 저 자식. 장기백도 꽤 많이 보고, 물론 그 챌린지 익스프레스 매겨서 금방 차기도 했지만 소울이터 품질 일찍 졸업하고 모아놨던 거 그걸 브레이커한테 다 쏟아부은 거야, 저게. 오히려 그 이후에 지금 기상술사랑 홀리나이트가 무료가 쬐끔쬐끔씩 나와가지고 쬐끔쬐끔씩 하고 있는데, 제가 홀리나이트 어제 세팅했다 했잖아요. 이 자식 그 싱글 모드에서 무료 그 품질 그거 무기 15개 방어구 45개 받았거든요. 방어구 하나 보품 하나 100. 얘가 대박이야, 홀라. 그게 나도 그 생각했어요. 사실 기상술사랑 홀라랑 둘 다 올려주기 힘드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자식이 기상술사 버리고 자기 키우라고 지금 어필을 하나보다. 그 생각을 했어. 주겹 가실 실리안 서버 분. 실주도? 실주도는 무슨 실주도야. 실리안에 사람 얼마나 많은데. 이거 여러분 이거 안 가도 그냥 돼. 여기 있으면 돼. 그냥 안 움직여도 돼요. 자동 이동돼. 모험물 고인물.
내실 고수. 아, 그니까 나 진짜 몬테섬 상자는 눈 감고도 까겠어. 위치를 다 외워서. 오늘. 아유. 오케이. 둘 다 나온다면? 뭐야. 미친. 모험물 선마? 아, 선마 하나만 나오면 딱 진짜 대항해 시대인데. 이거 없으세요? 아, 물고기 뭐야. 아, 이거 없으시구나. 저 사람이 주켜보를 먼저 긁었어. 이거는 모코코 모으는 거 아니고 모코코 아일랜드 가시면은 바꿔 먹을 수 있습니다. 장난 아니죠? 빠빠! 빛나는 별의 춤 추자. 개귀엽죠? 이거 없어? 아, 끌레님 없는 거 맞네. 주겹 선마만 있고 없는 게 맞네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. <laughs> 멈춰! 야고. 아, 그쵸. 방종해야죠. 일단 로아는 먼저 나가볼게요. 일단 오늘 한 거 진행한 거는 유튜브에 다 올릴 거고 최대한 진짜 더 자주 올게요. 그냥 잘 사시면서 잘 지내고 계시면 제가 한 번씩 좀 최대한 오늘처럼 이것저것 갖고 와볼게. 보고 싶으신 거 뭐 게임이든 뭐 다른 거 있으시면은 올려주세요. 뭐 디스코드든 팬카페든 유튜브는 어디다가든. 아, 구독 때문은 아니고. 아, 근데 저도 사실 오늘 방송 정해놓고 오늘 아침부터 기분이 너무 좋았어. 너무 신나더라고, 오랜만에 하려니까. 다음에 와요. 진짜 근데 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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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에 왔으니까 자주 올게요. 안녕.